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야밤에 탈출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억섭호 영상 일상 찍느라고 제 일상을 안 올려드렸는데 반갑죠? 제가 지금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데 나온 김에 제가 최근에 차를 샀거든요. 제 전용차. 어, 렌탈도 아니고 리스도 아니고 뭐 중고차도 아니고 제가 열심히 번 돈으로 큰 마음 먹고 차를 샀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 어디서 빌렸냐, 스폰 받은 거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일단 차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자, 이게 지금 제 차고요. 번호판을 가리도록 할게요. 이게 쌍용에서 나온 티볼리 에어라는 차인데 이게 앞면이고 아주 눈이 섹시하죠. 그리고 이게 옆면 상당히 길어요. 자, 여기도 번호판을 가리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단 티볼리라는 차량이 있는데 티볼리 에어는 이제 트렁크가 좀 더 큽니다. 트렁크도 크고 좀 더 차가 넓어졌습니다. 자, 타보도록 할게요. 여기 손잡이에 검은색 버튼이 있는데 키를 갖고 있으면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여기가 차 안인데요. 일단 되게 넓어요. 네, 지금 보기에도 참 넓죠, 차가. 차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차가 시동이 걸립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
음. 자, 그리고 이 위에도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어, 이게 촬영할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자, 안전벨트를 매고 목적지를 내비게이션으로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 시작.
안내 시작.
자, 내비게이션 조용해.
오전 다섯 시 이십사 분 도착 예정입니다.
내가 말하잖아, 조용해. 이렇게 건물들까지 세세하게 나옵니다, 이거는. 자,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를 연결을 해서 노래를 들으면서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중에서 차량을 이제 소개를 해달라는 분이 있어서 절대 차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인천 살면서 이제 회사가 멀어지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어디 놀러 갈 때마다 차를 렌트하는 것도 솔직히 비용이 많이 나와서 큰마음 먹고 일시불로, <laughs> 네, 할부도 아니고 일시불로 이 차를 샀는데 이제 차도 샀으니까 이제 돈 더 열심히 모아서 제 집을 마련을 해야겠죠? 지금 집은 씨제이에서 해준 집이라서 삼 년 있다가 나가야 되는데 돈 삼 년 동안 열심히 모아서 집도 사고 이쁜 마누라도 얻고 결혼도 하고, 여러분들 돈 열심히 모으세요. 저도 열심히 모을게요. 자, 이제 저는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운전 중에는 제가 말을 안 할게요. 좀 위험할 수도 있어서.
이 차가 좀 커가지고 주차할 때 좀 불편한 거 빼고는 차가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기에 딱 좋은 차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직 운전한 지는 얼마 안 돼서 주차 같은 건 잘 못하지만 그래도 운전은 안전하게 잘 하는 편이기 때문에. 운전하는 남자 멋있지 않아요? 운전할 때는 딴짓하면 안 돼요. 전화도 받아서는 안 되고 운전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우후! 저는 이 주차장에 코너 돌 때가 제일 무서워요. 긁을까봐, 옆에 긁힐까봐. 제가 운전을 한 스무 번 정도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죠. 지금 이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는 그걸 안 사가지고 카메라가 자꾸 떨어지는데 운전에 집중해서 목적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에? 자, 지금 드디어 목적지까지 거의 다 왔고요. 삼십 분 만에 인천에서 강남까지 달려왔는데 원래 지하철 타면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차 타니까 확실히 빠르네요. 근데 진짜 운전은 하면 할수록 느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진짜 막 이러고 있어요. 막 긴장하면서 막 이러면서 사이드 미러도 못 보고 어디지? 차를 또 어디다 대라는 거야.
잠시 후
도착! 새벽 한 다섯 시쯤에 나왔는데 벌써 아침입니다. 자, 저는 친구를 만나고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it feels right. Yeah, I can only say that it feels right, it feels
배경을 보세요. 정말 너무 이쁘네요, 다리가.
that it feels right. That it feels right.
자, 지금 친구도 만났고 이제 저희 동네로 돌아왔는데요. 일단 제가 운전해본 결과 운전 중에는 이제 촬영을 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하는 건 안 보여드렸는데 고속도로에서도 밟으면은 백사십 그냥 이상으로 그냥 쑥쑥 나가고요. 아주 힘이 좋습니다, 티볼리 에어가. 어, 많은 분들께서 티볼리 에어는 별로 안 좋다고 하시는데 아주 나쁘지 않아요. 첫 차 치고, 음, 디자인도 정말 이쁘고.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직 차를 끌 나이는 아니잖아요. 어린 친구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나중에 차를 몰게 되면은 아마 아시게 될 거예요. 저도 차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저는 원래 남자들이 차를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차에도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필요해서 이제 알아보다 보니까 이렇게 알게 된 건데 확실히 비싼 차는 비싼 값을 하겠죠. 저도 맘 같아서는 솔직히 말해서 외제차를 끌고 싶죠. 남자들은 이제 차를 어디서 내리냐에 따라서 약간 외면적으로 보이는 게 있잖아요. 외제차를 끌면은 사람들한테 약간 보여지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외제차를 끌고 싶었지만 아직 제 나이는 스물여섯이고 외제차를 끄는 건 조금 사치인 느낌이 있어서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외제차 끌면 되죠 뭐. 지금 나이에 차 있는 게 어디예요, 그죠? 제가 이 차를 달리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지금 주차가 됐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안 했는데 저는 지금 또 머리를 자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섭이는못말려의 조섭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돈 많이 버세요. 안녕.